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구독자 200명 기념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옥상에 올랐어요. 이 녀석들 중에 한 녀석이 이제 당첨자를 뽑아줄 텐데, 먼저 이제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구독자 200명을 넘어서 지금 230명 정도가 됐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제 육지거북이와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 옥탑방 거북이 아주 재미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앞으로도 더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제 이벤트를 진행을 할게요. 이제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이제 23분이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여기 이렇게 뽑아왔는데, 이분을 섞어서 이제 자리를 배치할 거예요. 이제 딸기는 12조각을 이제 썰어왔고, 이제 12조각이니까 한 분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 한 분은 2만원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뽑아서. 네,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섞어서 자리 배정을 해볼게요. 임의로 섞어서 첫 번째 자리, 소수자님, 다음에 철이와 핑핑님 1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배호철님, 개우승님, 세 번째 북이건님, 아까님, 그리고 네 번째 룰라루님, 프리돈님, 그리고 다음 호날두님, 이글찬슈님, 그리고 MGJ님, 송진우님, 그리고 앵앵님, 도민두님, 그리고 다음에 호프님, 콜로니님, 그리고 다음 류님, 요타님, 그리고 서포터의 정성님, ITGR님, 그리고 캡틴 어머리카님, 보개미님. 네. 다음은 리추님. 리추님이 당첨이 되면은 2만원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뒀고요. 자, 이제 거북이를 오픈해 볼게요. 자, 일단 여기 안에 있는 설가타를 빼고요. 자, 이 상자를 오픈과 동시에 가장 먼저 도착한 거북이가 먹은 딸기에 적혀진 아이디가 당첨이 되는 거예요. 됐으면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딸기 여기 있는데 헤르만이 먼저 갈 것 같아요. 자, 출발했고요. 자, 어디 갈지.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부기건님, 아까님. 와, 부기건님은 저번에도 됐는데 이번에도 되셨어요. 아까님, 부기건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축하드려. 얘는 두 번째예요.